근데 대다수 제가 지금 100명 중에 저는 한 명이라 쳤을 때 99명은 따라가 사야 된다고 분명히 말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대세니까. 대세를 바꿀 수는 없다고 표현할 테니까. 근데 그 대세를 따라가는 순간 죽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파생왕 송대표입니다. 2023년도 12월 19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4시 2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아시아 증시들이 마감을 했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마감이 됐습니다. 증시의 흐름이 지난 밤에 미국 증시와 거의 흡사한 모습을 보이면서 마감이 됐는데요. 방향성과 흐름을 찾지 못하는 좀 갈팡질팡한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찾지 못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연말 흔히 말하는 랠리에 대한 기대치로 주가가 기존에 선반영돼서 상승했던 부분이 존재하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인 흐름을 더 이끌어내지 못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또 시장의 기대감이 좀 상당히 남아있는 시기다 보니까 차익 실현 또한 나타나지 않으면서 시장이 좀 발목이 묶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런 모습이 사실 이미 새벽에 다우지수를 통해서 볼 수 있었는데요. 다우지수를 먼저 살피면서 오늘 시장에 대해서 언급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는 지난밤에 굉장히 좀 드문 부분인데 이거 몇 번 못 보는 그림이시거든요. 이거 굉장히 보기 드문 그림인데 0%. 예. 하루 종일 움직였는데 0%, 0.86포인트입니다. 0.86포인트. 소수점 1포인트를 못 올라왔어요. 그래서 0.86포인트 상승, 상승이 아니라 보합이죠. 그래서 0%로 지난 새벽에 시장이 마감이 됐는데, 일단 마감한 지수의 영역 자체는 이미 어떤 시그널이 좀 있냐면 피로도가 지금 잔뜩 올라와 있습니다. 월봉상도 보시다시피 고점을 갱신한 시기이고, 거래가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좀 따라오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시장의 피로감을 극도로 좀 느끼고 있어요. 근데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이 기조적인 측면이 좀 있다 보니까 쉽게 발을 빼지 않는 모습이고, 발을 빼더라도 그 규모가 조금은 적다, 작다 이런 식의 매물 소화는 이루어지다 보니까 현재와 같은 변동성이 만들어졌다라고 정리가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그림은 우리가 아무나 알기 쉽게 표현하자면 숨고르기 타이밍을 잡고 있긴 하지만 이제 그 시기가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답답한 부분이고, 매매에 있어서 그 부분을 또 잡는 것이 또 중요한 변곡점이기 때문에 현재는 변곡점을 기다리고 있다. 근데 특히나 이제 어제장이 저는 좀 의미가 있게 봤던 부분이 뭐냐면, 어제장은 특별히 지표에 대한 내용은 없었어요. 그리고 굴스비 총재 연설이 있긴 했지만 개장 전에 내용이 나왔고, 개장 전에 나온 내용 또한 윌리엄스 총재에서 나타났던 발언과 동일하게 시장에게 경계감을 주는 발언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 자체만 놓고 봤을 때 사실 시장이 빠지려고 하면 빠졌을 텐데 빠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내용을 그 내용대로 그냥 갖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시장이 생각하는 타이밍은 또 별도로 있나 봅니다. 그래서 시장이 생각하는 별도의 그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지금 그 시기를 찾기 위해서 좀 부단한 노력을 좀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시장에서도 보였던 것처럼 코스피는 보합, 코스닥은 상승 마감했는데, 지난밤 미국 시장도 나스닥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도 상승 마감했고, 월봉상 보면 나스닥 선물과 나스닥은 좀 다르죠. 근데 나스닥 지수는 아직까지는 고점을 갱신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고점까지 포인트가 현재 위치가 16,000이라서 지금 구간대부터 현 구간까지의 밴드가 좀 높기 때문에 약간의 피로감은 좀 있지 않을까 싶은 맛은 있고, 허나 역시나 추격 매수하는 흐름들의 흐름이 좀 꺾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스닥 또한 좀 안정적인 모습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특히나 고가 인식이 되어지기 시작하면서 지난 새벽에 좀 급락하는 흐름도 나타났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물 시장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선물 시장은 지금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유가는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70불을 사수하려고 할 거다, 계속해서 반등에 대한 시도를 할 거다 라는 부분인데, 유가는 여전히 좀 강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강한 모습이긴 하지만 역시나 유가의 위치 자체가 77불, 78불 아래 구간대는 매물대가 워낙 많아서 모멘텀에 의해서 반등을 할지라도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좀 바로바로 꺾여버리는 현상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아마 유가는 기술적 반등 시도를 계속 할 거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MM 반군, 홍해 상선에 대한 공격, 이런 내용들은 좀 나온 지가 좀 되긴 했지만 여전히 좀 반응받고 있는 부분이고, 그로 인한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골드인데, 금가격 역시 여전히 2000불 구간대 이상에서 시세를 강력하게 형성하고 있습니다. 쉽사리 2000불 이하로 하회하고 있는 모습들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지금 국채입니다. 어제 이제 국채가 좀 주가의 움직임을 많이 좌지우지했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굴스비 총재의 연설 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좀 국채 흐름들이 좀 반발력이 좀 나타나기 시작하죠. 근데 이제 이 직전에 국채 화면을 좀 넓게 바라보시면 연준 때 국채가 좀 급조정을 받았었거든요. 연준 때 국채가 급조정을 받았는데 현재 해당 구간을 계속 회복하려는 시도를 만들어내고 있다. 여기서 기술적인 반등일 수도 있어요. 표현상 보면 기술적인 반등일 수 있는데, 근데 알고 가셔야 될 것은 뭐냐면 국채, 채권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정책, 모멘텀, 코멘트 이런 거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데 연준 때 발언했던 <clears throat> 내용들이 현재 시장에서 계속 불협화음이 나타나고 있다는 측면을 좀 강하게 작용받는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채가 계속 튀어 올라오는 현상, 이 부분은 좀 집중해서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술주의 대표적인 이제 나스닥인데, 나스닥은 전일 계속해서 박스를 좀 보이고 있었고요. 다시 오늘도 지금 계속해서 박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일시적으로 한 번에 반등을 주긴 했지만 새벽에 다시 한번 꺾이면서 다시 박스를 좀 그리고 있는 상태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우지수가 피로도를 느끼는 가운데 기술주가 공격적인 흐름을 가져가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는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그 흐름 자체가 굉장히 약해요. 그 흐름 자체가 강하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 역시나 유동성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에서 가장 이제 두려워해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 상승장이었던 구간이든 하락장인 구간이든 관계가 없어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주식을 보시면 예를 들어 가지고 코로나 때 주가가 폭락했을 때 완전히 투매가 나와서 매일매일 주가 밀렸거든요. 근데 순식간에 급반전을 했던 이유가 뭡니까? 대기 매수세가 들어와서 순식간에 급등을 한 거죠. 이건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모습들, 아니 같은 모습을 보여줬죠.
반대로 상승했을 때도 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제가 계속해서 거래량 둔화를 언급을 드리고 있거든요. 이 거래량 둔화를 언급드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거래량이 둔화되었다는 것은 사는 사람이 떨어졌다는 얘기잖아요. 사는 사람이 감소되어졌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겠어요? 언제든지 도망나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그 매물이 일순간에 일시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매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나올 수도 있죠. 근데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하면서 가는 것이 정석이에요. 되든 안 되든 방법이 없어요. 그게 가장 기본적인 정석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 하지 않겠죠. 여러분들 생각. 하지만 시장에서는 늘 그렇게 되어왔고, 근데 그 점에 대해서는 분명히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저도 그 시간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나오는 멘트 한마디 한마디, 나오는 지표 하나하나, 나오는 움직임 하나하나에서 그 힌트를 찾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는 게 맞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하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그 주식도 그렇고 뭐 선물도 그렇고 옵션도 그렇고 어디서 많이 다치냐면 상승장에서 방향성이 꺾일 때 대부분 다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은 이게 인간이잖아요. 인간. 이 브레인 심리적인 부분 자체가 늘상 올라가려고 하는 심리가 강해요. 아주 특수한 케이스들, 돌을 닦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 통상적으로 모든 사람은 올라가려고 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나무를 보면 올라타려고 하는 거고, 높은 데를 보면 저기를 올라가고 싶어 하는 것이고, 누가 올라가는 걸 보면 거기를 따라가고 싶어 하는 거고, 누가 좋은 차를 탔으면 나도 이 차를 타고 싶어서 노력을 하는 것이고, 누가 좋은 집을 살고 있으면 나도 이 집을 살고 싶어서 노력을 하는 것이고, 이게 아주 통상적인 투자 관점이거든요. 근데 이제는 왜 문제가 되냐면 올라가고 있는 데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급등주에서 죽는 이유가 뭐냐면, 주식에서 급등주에서 개인 투자들이 왜 반토막이 나고 깡통을 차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주식을 꼭대기에서 따라가요. 내가 지금 안 사면 기회를 안 줄 것 같기 때문에 그때 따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 따라감이 죽음의 전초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대다수, 제가 지금 100명 중에 저는 한 명이라 쳤을 때 99명은 따라가 사야 된다고 분명히 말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대세니까. 대세를 바꿀 수는 없다고 표현할 테니까. 근데 그 대세를 따라가는 순간 죽는 거예요. 이게 투자의 기본 원칙입니다. 아주 기본 원칙이에요. 그래서 방향이 한 번에 꺾일 때 그때 대부분 꺾여서 부러져 버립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된다. 이게 오랜 시간 동안 시장에서 모든 걸 경험하고 있는, 늘 새로운 걸 경험하고 있는, 십수년 이상 이 시장에서 밥만 먹고 살고 있는 저도 알고 있는, 제가 알고 있고 제가 경험했던 부분들이에요. 여러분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 때 얘기를 제가 갑자기 드린 이유는 뭐냐면, 어제 저녁에 내가 시장을 어제 한 3시까지 보다가 한 1시쯤에 뭐 이것저것 메모지를 좀 뒤져보다가 코로나 때 자료를 봤어요. 근데 그때 보니까 누구는 여기서 더 빠진다는데 왜 도대체 반등한다고 외치냐. 제가 1600개 때부터 외쳤더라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저점 잡아야 된다라고, 주식 사야 된다고 그때부터 표현했더라고요. 영상도 찍었더라고요, 그때. 근데 이제 대다수의 분들이 그 당시에 주가가 100포인트, 또 100포인트 흔드는 모습이 나오니까 당황하는 거죠. 근데 지금 주가 얼마예요? 2500. 똑같은 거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시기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갖고 있는 투자 아이디어와 시장의 생각은 다르다는 거죠. 받아야 될 때가 있고 받지 말아야 될 때가 있는데 지금은 함부로 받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조심스러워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너무 많은 질문이 있는 부분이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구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경계심을 안 갖고 있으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꼬꾸라져 버립니다. 못 올라갑니다. 2021년도 6월 달에 코스피 지수가 3,300을 갔어요. 6월 달에. 지금 2023년도 12월이거든요. 2년이 지나도 3,000 근처는 구경도 못하고 있어요. 구경도 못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 지수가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왜? 성장성에는 펀더멘털의 완성도에 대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 시간이 지금은 아직까지는 여물지 않았다는 거죠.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 영상은, 이 내용은 차후에라도 반드시 성지가 돼서 또 여러분이 또 보실 거예요. 또 보시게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드린 얘기는 아마 지금은 눈에 보이지도 않을 거예요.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라고 하실 거예요. 지나고 보면 압니다. 지나고 나야 압니다. 그 지나고 난 부분의 데이터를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런 관점으로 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길 거고요. 늘 이겨왔고요. 여전히 이길 겁니다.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의견을 지금 드린 이유는 뭐냐면, 주가가 어중간한 박스에서 놀고 있으면 데미지가 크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이격이라는 이격은 너무나 벌어져서 <clears throat> 가열도 이런 가열이 없어요.
자칫하면 위험 수위에 우리 개인 투자 여러분들이 난간에 봉착할 수 있다. 그 봉착할 수 있는 부분은 막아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전 지금 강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내용을 갖고 있다라는 생각 정도로 받아들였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또 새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